포병의 하루 일과.
일어나서 점호하고 밥을 먹고 그 과업 시작이 9시였어. 그래서 9시에 지휘관 시간을 해. 1시간 정도. 실제 우리 원사 행정관이 와서 혼내는 거지.
<laughs> 혼낸다고?
야, 오늘은 이런 사건 사고가 있었고 니들은 하면 안 돼.
아,
야, 너 어제 뭐 애들 괴롭힌다는 얘기가 있던데 맞아? 이런 식으로 1시간을 들어.
매일?
그러니까 지휘관 시간은 거의 매일 있는데 그렇게 하고 정훈 교육을 하거나 아니면 주특기 교육하거나 그 소총 교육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과업을 해서 오전 과업이 끝이 나지.
어,
일단 지휘관 시간은 필수야. 근데 그때 듣는 거는 정말 지루해. 매일 같은 혼남이지, 혼남. 난 잘못한 게 없는데 혼남. 옆에 부대가 이랬대. 니들이 그럼 되겠어? 야, 걔 몇 기라던데 니 동기 아니야? 야, 니가 동기 관리를 잘했어야지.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난 거 아니야? 그렇게 뭐 해서 오전이 끝나. 점심을 먹고 과업 시작하기 전까지 점심을 먹고 TV를 볼 수 있어. 30분 정도. 최고선임이 되면 30분 정도 볼 수 있었지. 1시까지. 그래서 1시가 되면 다들 팔각모랑 뭐 전투화 다 입고 나와서 중대장이나 행정관 앞에서 과업 정리를 다시 해. 점호 같은 개념이지.
어.
오후 과업을 하지. 오후 과업은 보통 야외 훈련이었어.
훈련이 일과야?
그치? 그거 아니면 뭐 하지?
아니, 평소에 훈련을 그냥 계속 하는 거구나.
뭐 날씨 상황에 따라 어제 비가 왔다 또는 날이 너무 좋다. 눈이랑 비가 오지 않는 시간에는 포 수입을 하지. 포를 닦아. 정말 큰 포를 다 뽑아서 닦고 말려놔. 그리고 다시 끼워. 그 사이에 사격술 연습을 하고 그 사이에 신병들을 데리고 이거 이름이 뭐야, 이거 명칭이 뭐야, 역할이 뭐야, 이거는 이거에 관한 제원이 뭐야, 사격술 몇 번에 속해 있어, 뭐 이런 거를 알려주지. 사실 신병이 모르는 건 당연해. 알려주는데 선임 입장에선 그거를 매일 하고 그 다음 달에 되면 신병이 오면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면 말이 좋게 안 나오는 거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렇게 해서 오후 훈련을 하거나 또는 진짜 다른 타군과 교류해서 하는 훈련이 있어. 서로 잡는 거. 그런 거면 실제 산을 타고 그때는 오후 오전 과업이 없이 밤새 진행이 돼. 다 잡을 때까지.
그건 자주 해?
1년에 한 3번 정도 했던 것 같아. 그렇게도 하고 과업을 다 통해서 하면은 뭐 진짜 사격 날짜가 포항에서 우리 사격을 했는데 사격 날짜가 정해져. 그럼 한 달 전부터 소대를 개편하고 조를 개편해서 사격술을 훈련하고 하는 거지. 뭐 그런 게 과업이었지 사실.
오후 일과가 끝나면?
오후 일과 끝나면 저녁을 먹고 나서부터는 점호가 21시였던 것 같아.
한 시간.
그래서 20시 반까지 쉬고 20시 반에서 21시까지 청소를 했고 21시부터 점호를 했어. 쉬는 시간이 거의 대략 2시간 반에서 3시간. 왜냐면 선임들은 청소를 안 했거든.
최단 시간 같은 건 있어?
그게 그때였어. 6시 이후.
그냥 각자 개인별로?
6시 이후거나 아니면은 과업이 저녁 먹기 전에 1시간 정도가 체력 단련 시간을 줬어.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됐어. 체력 단련을 하는데 너네끼리 하라가 되니까 최단실에 온갖 무서운 기구들이 많은데 거기에 병사들끼리만 냅둔다.
어,
문제가 되지. 너 벤치프레스 해볼래? 그래서 알겠습니다.
어,
나 그때 벤치프레스 한 번도 안 해봤단 말이야. 처음에 쉬운 거 했어. 그냥 바만 봐. 근데 바가 20kg인가 30kg짜리란 말이야.
어, 맞아, 맞아.
두꺼운 거. 이건 좀 무거운데 할만한데 하면 바로 10kg씩 하자. 그럼 20kg잖아.
하고 그럼 또 더 꽂고.
그것도 부조리로 가는구나.
그치, 되게 생각이 독특한 사람들이 많아. 어떻게 괴롭힐까? 모르겠어. 어떻게 챙겨줄까가 어떻게 괴롭힐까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운동하는 거 도와줘. 결과적으로는 도움이 된단 말이야, 신기하게. 근데 후임 입장에선 무서워, 사실.
그치.
사실 그렇게 선임이 안 도와주면 후임은 운동을 할 수가 없다. 빈자리가 일단 없어.
아,
기구는 적고 사람이 더 많으니까. 그럼 아무것도 못하고 이렇게 멀뚱히 있어. 선임들이 그게 보기가 싫어서 너 와서 해봐라 하다 보니 얘 좀 친해?
아, 그렇게 되는구나.
10kg 꽂고 꽂고 에이 이건 안 되네, 이거 더 줄 테니까 같이 하자. 앞으로 너는 70kg부터 시작하는 거다. 해서 하는 거지. 그러면서 친해지고.
시설은 좋아?
시설은 정말 안 좋아. 정말로 사회에서 있는 체력 단련실이랑 비교할 수 없어. 모든 게 녹슬어 있고 바도 휘어져 있고 뭐 할 수 있는 게 줄넘기 선도 끊어져 있지. 철봉도 이렇게 바닥에 박은 게 약해가지고 흔들리지. 좋았던 거는 중대장이 바뀌고 나서 체력 단련하는데 노래가 없어서 되겠냐 하고 CD기를 사다 줬어.
아, CD 플레이어래.
CD 플레이어.
<laughs> 어,
그래서 거기서 군가가 나왔지. 왜냐면 그 사회에 있는 노래를 다운받아 올 수가 없다 하더라고.
어,
그거를 미리 쓰려면은 위에 상부에 보고를 하고 검사를 맡아야 되는데 중대장 입장에서는 내가 그걸 하기 싫다는 거지. 책임지고 싶지 않다. 그래서 군가가 나왔지.
군가.
뭐 귀신 잡는 해병. 그냥 그래서 일단 틀어놓으면 분위기는 되게 좋았어. 신나. 그런 거지. 실제로 신나.
개인정 시간에 이병은 뭐해? 이병도 같이 TV 보는 건가?
이병 때 내 기억으로는 못 누워있지.
못 누울 때문에.
가장 많이 하는 건 담배 피는 거야. 내가 피고 싶어서 피는 게 아니라 일단 좀 몇몇 나쁜 선생님들이 담배를 안 사. 내가 너네한테 음식을 한 10만 원씩 샀으면 그만큼 뽕을 뽑겠다 이거야. 나는 너네한테 10만 원을 음식을 써서 돈이 없네? 그럼 내 담배는 뭘로 피지? 일단 우리 부대는 흡연율이 90% 정도 됐었고, 그래서 한 100명 정도가 있다 치면 90명이 담배를 피잖아. 그러면 밥을 먹고 정말 쉬고 싶어서 이렇게 침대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TV를 보면은 문을 열고 들어와서 너 새로 왔어? 너 담배 피러 가자. 그래서 담배를 피러 가서 교육을 받아. 우리는 얘 안 쓰고 뭐 죄송합니다 안 쓰고 뭐 그래 근데 너 담배 있냐? 하다가 아 얘 있습니다 하면은 거기서 또 혼나. 얘? 내가 방금 얘 쓰지 말라 했지 부터 땀이 나. 한겨울에도 땀이 나. 너무 웃어. 그 상태에서 아 죄송합니다가 나오는 순간 교육이 길어지는 거야. 그래서 모든 순간이 시험이라고 생각을 해. 담배 있어? 그렇습니다 하고 줘. 뭐 줘도 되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하고 주고 담배를 피고 올라와서 쉬려고 다시 이러고 있으면 야, 니 어디 갔다 왔냐? 담배 피려고 기다렸는데. 아 감사합니다 하고 나가서 담배를 피지.
아, 알면서 그러는 거지?
그렇게
피곤 거 알면서.
모르진 않지. 그냥 내가 담배가 피고 싶으니까 널 찾는다 이런 느낌. 근데 그게 왜냐면 같은 생활관이 아니면 마주칠 일이 없어. 근데 이병이 아니라 진짜 한 1병이 되고 상병이 됐는데 그럼 생판 모르는 사이가 돼버릴 거 아니야?
음, 그치.
그래서 이병 때 그런 식으로 많이 불려다녀. 그래서 내 개인 신변은 거의 없지.
어, 그럼 이병 때는 쉬지도 못하겠다.
그치. 아 근데 주말에는 좀 쉴 수 있었어. 주말에 우리 생활관 문을 빵 열고 축구할 사람 하면 내가 뛰어나가야지. 축구하고 뭐 족구하고 뭐 운동하러 갈래? 뭐 그렇습니다. 근데 저 방금 운동하고 왔습니다는 말 못했고, 운동하고 <laughs> 씻으면서 또 새로운 선생님 만나면 어디서 왔다 뭐 한다 뭐 하다 해서 저녁을 다시 먹고 이제 진짜 자고 싶은데 못 자지.
부대 인원은 몇 명이나
우리는 한 130명 정도 중대급이었어. 그래서 근데 1병부터는 뭐 우리 노래방 하나 있어서 노래방 기계, 노래방도 했고 탁구장이 있어서 탁구도 쳤고 좋았지. 좋은 게 많았지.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해병대에 오려는 사람들에게 해병대 추천해, 비추천.
버틸 수 있는 사람한테 추천하지. 멋있는 애들이 많아. 가보면 사연이 정말 다양해. 멋있어. 버틴 애들은 끝까지 버티더라. 뭘 하더라도. 걔들은 군 생활도 성공을 했고 선임이랑 후임이랑도 좋은 관계를 유지했고 본인이 버틸 수 있다. 근데 올 때 마음가짐을 좀 단단히 하고 와야 돼. 진짜 딱 해병대가 멋있어서 그 이유 하나로는 절대 못 버텨. 여러 가지 상황에 대처를 하고 올 수 있다면 추천을 하지.
버틴 만큼 배우는 게 많단 거지.
느끼는 게 많아. 나는 초반에 훈병일 때도 이병일 때도 고민을 많이 했어. 내가 과연 생각하던 해병대가 이게 맞나? 나는 정말 해병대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보는 것과 하는 게 정말 달라. 이게 맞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 소대장이 그 내가 빨간 명찰을 받기 전 이런 말을 했어. 해병대 정말 아무것도 없다. 돈도 없고 장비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는 명예 하나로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정말 우리는 다른 타군이 쓰던 장비를 가지고 와서 써. 우리는 새로운 장비가 없어. 실제로 훈련단에서 쓰던 통이 60년대 수통이었고 여기 보면 1964년 막 이렇게 써있어.
음,
<laughs> 그리고 탄띠도 원래 초록색인데 얘가 까매. 그렇게만큼 정말 열악. 근데 소대장이 우리 해병대 밖에서 욕 많이 먹는다. 정말 너네한테 남는 거 없고 몸만 아플 텐데 지금 하는 순간순간이 모든 매일이 너네한테 자부심이 됐으면 좋겠다 라는 말을 해줬어. 그리고 밖에서 너네가 전역하고 휴가에서 떠드는 말들은 자부심이 아닌 자만심이다. 내가 생각하는 자부심은 내가 한 훈련에 대한 성과에 대한 성취감에 대한 만족이지, 그거를 남한테 얘기하는 순간 그거는 모두가 듣고 싶지 않은 자만심이 되어버린다. 멋있는 해병이 되려면 입을 닫고 네 가슴 속에만 모든 걸 묻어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었어. 전역을 하고 나서 난 실제로 해병대를 나왔다고 얘기를 하지 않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돼서 솔직하게 말을 하는 거긴 하지만 좋은 사람도 많고 나쁜 사람도 많고 사람을 잘 만나야 된다고 생각해.
음, 음, 음.
이는 타군도 비슷할 것 같아. 같이 생활하는 사람이 나랑 잘 맞냐, 나를 잘 봐줄 수 있는 사람인지 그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
이제 그럼 해병대에 입대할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
일단 입대가 결정이 되면 아무것도 안 들고 가도 돼. 그 인터넷에 나오는 모든 거는 타군이야. 한 달에 1,000명밖에 안 들어가서 인터넷에 거의 없어. 정말 시계도 필요 없고 선크림도 필요 없고 다 이렇게 첫날에 집으로 보내버려. 모든 짐을. 시계, 선크림, 그리고 로션 정도만 됐었던 것 같아.
아,
나는 로션 하나 달랑 들고 왔던 거야. 근데 로션도 바를 시간이 없어.
진짜.
화장실도 가는 시간 30초만 줘. 혼자가 아니야. 너네 30초 갔다 와 하면은 다들 뛰어서 그냥 볼일만 딱 보고 돌아와. 하고 씻는 것도 30명에서 60명이 샤워기 하나에 3명이서 달라붙어서 머리만 비누로 감고 샴푸도 없어가지고 비누는 줘. 이렇게 하고 돌아와서 자. 로션 바를 시간이 거의 없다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그 정도구나.
가지고 가는 짐은 최소화하고 내 모든 순간을 기억했으면 좀 좋겠어. 그 소대장들이 알려주는 말이 나중에 선임이 물어볼 수 있고 실무에서 간부가 물어볼 수 있어서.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은 모든 훈련에 빠지지 말자라는 거. 힘들고 무섭지. 언제 끝날지 모르는 훈련이니까. 근데 그거보다 훈련을 빠졌을 때 느끼는 초라함이 더 클 것 같아서. 모든 사람이 해. 거기 있는 내 모든 동기가 그 훈련을 해. 나보다 약해 보이고 나보다 비실해 보이는 애가 이를 악물고 눈을 뒤집어 가면서까지 훈련을 해. 그러지 못할 망정 미리 겁먹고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상황이 안 되면 포기해야지. 몸이 안 좋고 정말 쓰러질 것 같다. 그때는 자책하지 말았으면 좋겠어.
아, 멋있다.
나는 좀 자책을 했는데 자책하지 말았으면 좋겠어. 많이 속상하더라고. 하지 못한다는 게.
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돼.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해병대가 보이는 것보다 많은 일을 하고 있고 선임과 후임 관계에서도 많은 걸 배우고 느끼고, 그렇지만 안 좋은 부분에 대해서는 간부들도 노력을 하고 있고 병들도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람이 잘못한 거다라고 좀 말을 하고 싶어.
그 사람이 잘못한 거다.
우리는 교육을 그렇게 안 받아. 우리는 사람을 때려도 된다라고 교육을 안 받고 후임을 아끼고 살아가자, 선임을 존경하자, 배우는 것과 다르게 행동하는 사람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
뭐 앞으로 시간 더 지나면서 점점 상황은 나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모두 건강하게 전역을 했으면 좋겠고, 웃는 얼굴로 만약에 만나게 되면 술 한잔 하며 건강하게 입대했으면 좋겠어.
<laughs>
전역하고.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감사합니다.